쿵. 흔들어.
어휴, 죄송.
흔들어.
어휴, 죄송. 아, 쌌다.
그렇지. 자박도 좋고.
수류탄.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아, 다행이다. 어? <laughs> 원고. 스탑.
아.
미안, 미안.
위험해. 뺏긴다. 안 돼. 뭐가 이래.
아우, 쌌나봐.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쉽다.
흔들었습니다.
저도 우선 미션 해놓으면 기분이 좋던데.
여기까지.
미션이 없어요. 4 고두리 깨긴 해야 되는데 이나. 아이씨.
자, 삼광.
뭐가 이렇게 됐지?
<laughs> 사광.
홍단, 미션 아무것도 없네.
화끈하지. 홍단.
스탑.
진짜 좋은 패 같은데.
아이코, 미안 미안. 어휴, 죄송.
겁나 안 붙네 진짜.
폭탄. 원고.
7, 9, 4.
아싸. 쪽.
어우, 이거 잘 붙네. 그렇지. 투고.
아싸.
청단, 청단. 아이고, 뭐니. 이게 뭘까 나 진짜 미치겠네.
우산 써야지.
삼광.
디페가 붙어줘야 되는데 하나도 안 붙었어. 아, 아깝다 정말.
어휴, 죄송.
어우, 사왔어.
오, 썼나?
야, 이 맛이지. 어휴, 죄송. 시작하자. 원고.
자뻑이 청단이랑 위험하긴 한데. 아이고,
받아라. 투고. 스탑.
이게 디페 싸움이야. 디페가 너무 안 붙으면 안 되는데. 아, 참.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고, 이거 어쩌나.
디페가 너무 안 붙으면 안 돼요. 미션 나왔네. 설마. 이번판 진짜 비상. 42억도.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아, 비상이네 역시. 2만 제발. 그렇지.
쓰리고.
뭐야, 피방면하기 이렇게 힘들어. 아, 칠레해줘. 그렇지. 비상 날 뻔했네 진짜. 88이 맥스 당할 뻔했어. 이거 돈을 너무 많이 써. 제발 그만 쓰자 돈. 안돼 고드리.
아유, 미안, 미안.
고드리 안돼.
아이코, 미안, 미안.
고드리도 먹어야 되고 삼도 먹어야 되고 이건 깨기가 바쁘네.
이삼광.
이제 두 장짜리 풀어. 아이고 낫네.
사광. 여기까지.
써니. 오우,
어휴, 죄송.
흔들어.
아이코, 미안, 미안.
어우, 잘 빼긴 했는데 흔들지 못하네.
원고.
왕고지.
받아라. 트고.
오우. 투사만 깨면 돼. 1초자, B초자. B만 그냥 내주면 되는데 별거 없는데.
자, 삼광.
끝. 오, 써니님 고맙습니다. 써니, 써니, 써니. 미션. 한 대 8.
우산 써야지.
5강이냐 설마?
비삼광.
오우, 홍단한데.
아이코, 미안 미안.
아휴, 미안, 미안.
아, 뜨거. 홍단.
구사도 같네.
시작하자. 원고.
한번 낼까 낼까 고로할까. 내봐. 아이씨, 희망만 면하겠네.
이제 그만.
고들이 이풍 미션. 그래.
아우, 쌌나봐.
오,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
아, 좋은 게 다 가버렸어.
후, 이거 봤어? 고도리 원고.
풍 나왔어.
광이 세 개.
풍 비. 비가 무서운데. 아이씨,
상큼하게 사광.
다행이다. 쌍피 아니라서.
이제 그만.
조커 수류탄 좋아. 두두두두두. 뭐야. 아이씨, 설마. 아, 이런 아닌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런 뭐, 아, 정말 이거 아닌데.
수류탄.
하, 불안, 몹시 불안. 그렇지. 미션 깼어. 저도 돼, 저도 돼.
삼광.
그렇다고 진짜지.
여기까지.
에이, 무서워. 나가기 먼저 눌렀어야 한다. 조커 다 있다는 거 아니야, 저거.
아이고, 이거 어쩌나.
나가기를 한 발 늦었어. 참네. 5점이야 벌써.
원고 가볼게.
큰일 났다. 맥스판이야.
미안, 미안. 두고 우산 써야지.
아, 정말.
쓰리고
스톱.
보고.
제발 쓸.
깨끗하게.
제발 쓸. 1, 1. 안 돼! 못 났어. 와.
자, 홍단 갑니다.
와, 성공했다. 진짜 성공했다. 무서웠는데. 고맙쇼.
어머, 썼나?
돈을 많이 쓰니까 소심해졌어요.
수류탄! 아, 다행이다.
아이, 참.
아이코, 미안, 미안.
어머, 썼나?
왜 이렇게 잘 싸? 그리고 가져가고.
이것도 챙겨야 되겠네. 맛있지? 아, 쌌다.
요즘 싸게 대박 해놨네. 몽땅 하고.
아, 다행이다. 어? <laughs> 시작하자. 원고.
몽땅 희망을 가져봐. 미션 나왔다.
받아라. 트고.
피박, 피박, 피박.
아싸! 쪽!
이게 바로 고돌이. 자, 속 쓰리고.
쓰리고 쪽 해도 돼요.
쪽! 우산 써야지. 이삼광.
주단.
팡, 팡. 아, 똥이야, 비야. 싸라. 팡, 팡. 조커 하나 살았고. 4. 이런.
얼씨구 홍단!
9가 죽자.
3권.
9 먹네.
시작하자. 원고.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괜찮아, 9 있잖아. 어? 싸라.
아유, 미안, 미안.
이런.
여기까지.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선만 아니었으면 더 좋았지.
아이코, 미안, 미안.
4가.
어머, 썼나?
아, 쌌다.
이럴 줄 알았다.
잘 먹겠습니다.
아, 4가.
자, 흔들어 볼게요.
수류탄!
광. 3광. 끝. 이런.
여기까지.
1, 7, 7 먹어야지. 9,
아유, 미안, 미안.
고들이? 아니잖아. 아, 아쉬워. 똥강, 1강 다 뺏기네.
우산 써야지. 비삼광.
몰래 해야 돼요, 여러분. 비쌍피, 구쌍피 다 갔네. 됐어. 멍 따라야지.
원고. 단 갑니다. 상쾌하게 청단.
그냥 쳐야 되겠다. 조금 느려요, 이분. 못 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어휴, 죄송.
7이 하필 이렇게 두 장 들고 있어서 다 두 장 두 장이야, 이런 씨.
아이코, 미안, 미안.
뭐 하나 와.
수류탄.
야, 이 낫네.
상큼하게
아, 진짜 7도 미션도 있는데.
여기까지.
패가 잘 붙으시네.
총통.
이런 씨. 나가야 되겠다. 큰일 나겠다. 큰일 나겠어, 정말.
흔들흔들.
아, 쌌다.
이거 봐, 이거 봐. 큰일 나겠네.
아유, 우산 써야지. 비삼광.
아, 진짜 큰일 나겠네.
자, 흔들어 볼게요. 아, 다행이다. 어?
아, 씨.
이 맛이야.
아, 저렇게 도와줘. 저거만 왔으면 8이라도. 셀.
그리고 보고. 여기까지.
패가 도와주는 패는 이길 수가 없어. 조커가 와도 이길 수가 없어. 아씨, 뭐야.
야, 이 맛이지.
안돼, 미션. 투사네.
아이코, 미안 미안. 원고.
왕구.
자, 삼광 받아라. 투고.
아, 그러고 보니까 미안해요. 돈이 없는 분이네.
자, 속 쓰리고.
그래도 먹어야죠. 어떻게 해요.
미안하지만 포고. 쓰리쓰리 싹쓰리.
죄송합니다.
이제 그만.
뭐냐, 조커 하나도 없어. 손잡았는데. 왜 그러는겨.
어휴, 죄송.
그래, 7, 3, 9, 9를 먹어, 6을 먹어, 3을 먹어.
우산 써야지.
싸냐, 쓰리냐?
비삼광.
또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원고.
왕구가 나와버렸네. 8, 고두리.
여기까지.
미션도 없고.
아우, 쌌나봐.
불안하네.
아이고, 이거 어쩌나.
불안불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와, 씨, 불안하게. 광도 하나도 없고.
조심해, 따닥이야.
4. 아, 씨, 낼걸.
우산 써야지.
났어?
비삼광.
이 맛이지.
그렇지. 잠깐만, 9?
싹쓰리 초단 달성. 이제 그만.
와, 이걸 이렇게 나네.
아이코, 미안 미안.
7.
아유, 미안, 미안. 쌌나봐.
이 맛이지.
그래. 이제 3. 싸지마. 9, 4? 어차피 옷띠 점수니까 나는.
시작하자. 원곡.
광이 없어버려. 쓰라면 한다.
초단.
스톱이네.
스탑.
야, 미션이랑 조카가 없어. 9가 최고 좋은 것. 쓸할 수 있다. 잘하면. 파리 숫자. 조카도 없는데 쓰리래도 쓸 같은 소리. 에이, 쓸 같은 소리 했네. 싸지마. 싸지 말랬더니 싸고. 조카도 없고 둘 다 피박당하는 데가 많고.
어휴, 죄송.
아쉽네.
이 맛이야. 쓰리. 이삼광.
구하지. 조카의 쪽이야. 미션 없고. 뭐야. 야, 왜 이래? 투투투도 없고.
아우, 쌌나봐.
아이, 참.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 났어. 와, 이건 너무 크다.
원고 가볼게. 두고.
에이, 젠장. 너무 안 해, 할게.
비가 오나봐. 이삼광.
쓰리고. 오고.
맥스, 맥스.
스탑. 그만 먹지.
써니. 이름 이뻐. 써니, 써니. 아, 맥스 당하고는 힘 빠져요, 여러분.
아유, 미안, 미안.
아이코, 미안, 미안.
어머, 썼나?
몰래 벌써, 아, 청단. 뭘 계속 내. 어, 붙지 마라. 아이고.
여기까지.
3. 아이고, 참.
아유, 미안, 미안.
아, 쌌다.
야, 홍단하라 바라보고 있는데, 아, 참.
아이코, 미안, 미안.
우산 써야지.
왜 이렇게 잘 붙니?
잘 먹겠습니다.
사광.
4강.
원고 가볼게.
7, 9, 4.
아, 뜨거.
났어.
단 이제 그만.
2만 왔음 대박. 뭐야, 없어? 이런 씨. 이런.
가뿐하게 수류탄.
아이코, 미안 미안.
구사야. 난 비강을 버린다.
오, 썼나?
잘 먹겠습니다.
다행. 아이고. 그렇지, 강박.
이 맛이지. 비가 오나봐. 비삼광 스타.
흔들어.
아이코, 미안 미안.
따다. 7, 9, 4.
깔끔하게 초단.
시작하자. 원고.
무섭긴 한데 청단에 다 살아있네.
이제 그만. 아이코, 미안 미안.
2. 아, 이홍란 가네. 미션 깼고. 진짜 쪼까 하나 살았는데 안 오네.
이제 그만.
3, 7, 8, 똥. 안돼, 1 미션. 괜히 뺐나?
아이코, 미안 미안.
빼고 먹으면 싸잖아.
폭탄.
못났어, 풍청. 비, 똥. 그렇지.
비삼광. 원고.
두 장 두 장이라 이거.
받아라. 트고.
하나만 붙어줘. 아이, 참.
정단.
자, 홍단 갑니다. 속 쓰리고.
희망 면했네.
아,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어우, 잘 붙네.
아유, 미안, 미안.
쓰리피 조카만. 쿠사네?
깔끔하게 초단.
어우, 씨.
어휴, 죄송.
그렇지.
원고. 우후! 이삼광.
싸도 먹어. 어떻게 해야 돼? 싸도 먹어야지 뭐. 아, 멍따까지 하겠네.
잘 먹겠습니다. 속 쓰려도 쓰리고.
맥스냐? 잘하면?
아유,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
실수했네. 실수했어. 딱 보니.
아이코, 미안, 미안. 수류탄.
아, 큰 실수했다, 내가. 뭐야. 아, 겁나 없네, 진짜. 아,
시작하자. 원고. 그렇지. Two go. 자, 삼광. 자, 속 쓰리고.
안 되네. 나가야 되겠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쿠사를 냈네. 아유,
원고 가볼게.
또 몰래.
아이코, 미안, 미안.
스탑! 조금만 먹지.